국힘당 소속 시의원이 인터넷 댓글로 희대의 망언을 뱉었습니다.
지난 오일 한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글, 누리꾼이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과 관련해 이준석이 학벌은 높은지 몰라도 결국 시험을 잘 본 사람이라는 뜻이라며 민주주의에서 선거는 테스트인데 이준석의 시험 성적은 이라고 썼습니다. 그러자 넌 학벌도 안 좋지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 댓글을 단 사람은 변호사이자 국민의힘 소속 이단비 인천시의원. 누리꾼이 시의원이라는 인간 수준, 부끄럽지도 않나라고 비난하자 이 시의원은 극좌들은 직업과 학벌 좋은 사람 비난하면서 그럼 너는 직업이랑 학교 어디냐고 물어보면 왜 부들거리냐며 비아냥거렸습니다. 거듭 누리꾼의 격한 반응이 이어지자 이단비 시의원은 십 대부터 어떻게 살았길래 그 모양으로 사니, 넌 언제 성실하게 살았니라며 지속적으로 조롱조의 댓글을 달았습니다. 앞서 이 의원은 이재명 대통령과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해서도 극우 커뮤니티 등에서 쓰는 멸칭을 썼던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균관 인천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부평구 출신 백설국힘위원회 소속 이단비입니다. 먼저 본.
그러나 현재 인천광역시의회 홈페이지 시민의 소리 게시판에는 이단비 시의원을 제명해달라는 요청글이 하루 만에 육백 건 이상 올라 제명을 요구한 한 시민은 이 의원은 대통령과 그 지지자들을 멸칭으로 부르고 커뮤니티 수준의 언어로 공격하는 모습을 보이며 공직자로서 최소한의 품위도 갖추지 못했다며 직무를 수행할 자격이 없다고 직격했습니다.
자격이 없는 인천시의원 이단비 제명에 동의하신다면 아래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